남자들 우리가 오리웅덩이라는 얘기도 해요.
네.
오리궁덩이?
예. 예.
근데 유난히 뾰족하게 위로 솟아있는 남자들 엉덩이가 있어요.
음.
바람기가 많습니다. 안녕하세요. 서은희의 굿이야기입니다.
일명 이제 바람이라 그러죠. 이제 마음속에 이제 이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원래 이제 굳건하게 있던 것들이 자꾸 흔들리기 시작하고.
봄 타는 남자들도 많이 있다고 하던데.
<laughs>
어, 여자만 있는 게 아니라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바람 피는 사람들의 관상, 어, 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,
먼저 이제 여자 바람기 있는 여자. 원래 이제 바람기 있는 여자들은 좀 눈을 위로 잘 안 떠요.
음,
그래서 약간 흘겨본다 그러잖아.
음,
내리깔고 흘겨보는 상황.
음,
이렇게 보는 여자들은 뭔가가 한 남자로 만족이 안 돼.
아,
그래서 다른 어떤 이성을 만나고 싶은 거야.
네,
이 욕구가 굉장히 강해요.
어,
그래서 우리가 내리깔고 흘겨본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음, 이렇게 쳐다보는 여자들은 어, 바람기가 굉장히 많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얼굴에 어, 주근깨나 반점이 많은 사람이 있어요. 이런 여자들은 음, 또 한 남자로 또 안 됩니다. 그래서 바람기가 많다 그러죠.
어,
음, 또 있어요. 음, 사람을 볼 때 항상 뭐 말을 하거나 이럴 때 입을 가리고 이렇게 하는 사람 있죠.
네,
음, 끼가 많습니다.
어,
그리고 이 손목하고 발목이 가늘면은 아주 끼가 많다 그래요.
네,
미인상에도 사실은 들어가 있잖아요. 손목하고 발목이 가늘어야지 된다.
그쵸.
근데 손목하고 발목이 유난히 가늘면은 아, 남자에 대한 욕구나 이 성적인 욕구가 굉장히 강해져요.
약간 좀 바람 피는 남자들에겐 상당히 좋은 팁일 수도 있겠네요.
아, 그런가? <laughs> 그, 음, 또 하나, 음, 걸음을 걸을 때 엉덩이를 그냥 막 유난히 많이 흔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런 분들 바람기가 다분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우스에 찬 눈이라 그러잖아.
네.
어, 금방 눈물을 그냥 글썽글썽 할 것 같은 눈이야 막 이런 얘기를 하잖아. 이거는 이제 끼가 밖으로 분출이 못 돼서 눈으로 분출된 거예요.
어,
그래서 굉장히 끼가 많이 있는 사람이에요. 또 뭐 여자 이제 바람기 있는 분들은 이런 상황인데 남자들도 있잖아.
그렇죠. 원래 사실은 이제 남자분들이 더 이제 어떤 이런 바람에 대한 어떤 게 되게 많이 해당되는 이야기죠.
남자들 볼 때 이 눈썹 사이가 유난히 넓은 사람이 있어요. 바람기 있습니다. 그래서 원래 좋은 관상은 이 두 마리가 딱 들어가면은 제일 좋은 관상이라고 하는데 두 마리보다 넓게 어, 펴져 있는 사람들은 바람기가 있어요.
음. 아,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소개팅 자리나 어, 소원 두 마디 한번 해보자. 여기 한번 대보라고.
대, 어, 해보세요. 어, 그러면 바람기가 굉장히 이제 많이 있는 사람이고, 또 하나 이 입술 색이 유난히 어두운 사람이 있어. 남자들 바람기가 다분합니다.
네.
그리고 남자들 우리가 오리웅덩이라는 얘기도 해요.
네.
오리궁덩이.
네.
근데 유난히 뾰족하게 위로 솟아있는 남자들 엉덩이가 있어요.
음.
바람기가 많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제일 이거는 여자 남자나 다 속해져 있는 거예요.
네.
애교살. 애교살이 이렇게 도톰하게 이제 많이 있는 사람.
네.
그런 사람들 여자나 남자나 바람기가 많아요. 어, 그래서 딱 이렇게 보면 애교살 때문에 더 이뻐 보이거나 애교살 때문에 더 막 남자들도 더 이렇게 멋있게 보이잖아요. 음.
요즘에 이제 뭐 시술도 하잖아요.
어, 애교살을 이제 많이 넣는 거는 좋지는 않아요. 남이 볼 때는 사실 바람기가 이제 다분하게 보일 수도 있으니까.
음. 아.
음, 그래서 어, 될 수 있으면은 시술하지 마세요. 자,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릴게요.
네.
음, 입술에 보면은 이 세로선이 이렇게 짙게 있는 사람, 유난히 많거나 유난히 짙게 있는 사람들 바람기가 다분합니다.
어.
오늘 바람기 있는 어, 얼굴 관상, 다음에는 더 좋은 관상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